자, 이거 건너볼까요? 유라 뒤에 설까? 줄 서자, 줄 서자. 해볼까? 자. 자, 가보자. 우와. 어우, 진짜 잘한다. 잘해요, 지안이. 잘해요. 우와. 자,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. 자, 해봐, 해봐. 여기, 동전, 동전. 오!
그렇지.
올려볼까? 올려볼까? 자. 이거 같은데? 자, 올려봐, 올려봐. 더, 더, 우와. 우와, 잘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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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잘 이거. 꺼내, 꺼내, 꺼내. 꺼내, 와. 돼지 저금통, 돼지 저금통. 돼지 저금통 넣자. 넣어요. 잘했어요, 우리 자니.